안녕하세요. 환장우쌤입니다. 이번 영상은 환경기능사 실기 대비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환경기능사 실기를 볼 때 필요한 준비물 및 공부해야 할 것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시험장에 가기 전 집에서 챙겨야 할 것들이 무엇이냐면 실험복 챙기셔야 되고요. 필러, 검정색 볼펜, 신분증, 수험표, 참고로 책받침, 침까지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그 후 시험장에 도착하게 되면 대기실에서 먼저 대기를 하게 되는데, 대기실에서는 신분 확인, 문제지 수령, 비번 뽑기, 휴대폰 종료 후 제출을 하게 됩니다. 비번은 무엇이냐면 번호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이 번호표는 실험복 뒤에 붙이며 핸드폰은 종료 후에 비번에 맞게 가방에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.